지금 이렇게 중문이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벽면도 다 필름이 똑같은 필름으로 시공이 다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 문짝도 지금 다 시공이 일체형으로 들어가서 지금 쫙 지금 매립등으로 지금 거실에 노란 불빛으로 되어 있고요. 또 여기는 팬트리를 지금 여기 드레스룸이랑 지금 여기 확장을 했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에 세라믹 타일이 들어갔고요. 거실 보시면 또 도배를 했고 천장에 여기 보면 커튼 박스 안에 또 간접 조명을 다 넣으셨어요. 다 하시면은 8억 7천, 8억 7천 500만 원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동 리인뷰 2차 인테리어 된 집, 또 다른 인테리어를 했는데요. 한번 어떻게 인테리어를 했는지 한번 같이 보실게요. 지금 여기는 201동에 있는 84F 타입이에요. 한번 같이 보실게요. 자, 이쪽으로 먼저 들어오시면 이쪽이 원래 신발장이 있는 부분인데 요거를 지금 공간을 더 이렇게 커 보이게 섰어요. 튜브 이쪽에 지금 이 호실의 가장 큰 특징은 요 헤어라인, 여기 엠버가 들어간 필름지를 사용했는데요. 만져보면은 이 엠버가 느껴져요. 근데 보시기에는 그게 안 느껴지는데 보면은 이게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시공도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. 보시면 여기 팬트리 공간인데요. 이렇게 팬트리가 넓어요. 여기 시스템 가구를 설치해도 되고 앵글 싼 거 이렇게 설치해서 짐 같은 거 수납하시면 꽤 수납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가 지금 팬트리 공간이 확장이 됐어요. 이 세대는 확장이 됐고 지금 이 부분은 기둥인데 이 기둥에 브라운경인가 이런 거울을 지금 설치를 해서 더 넓어 보이고 깔끔한 느낌이 나고 지금 여기 신발장 같은 경우는 아래 보시면 띄움 시공을 한 부분에 지금 조명, 간접 조명이 들어갔고요. 위에도 지금 등 같은 것도 매립으로 다 넣으셨어요. 일단 들어오시면 또 이 세대에 또 이쁜 게 이 중문인데요. 지금 이렇게 중문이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또 특징이 여기 문을 닫았을 때 이쪽에서 보는 또 중문 요 뒷면이 또 이쁘거든요. 한번 보실게요. 이쪽으로 보시면 또 여기에 화분같이 이렇게 넣으실 수 있고 여기 수납장이 또 이렇게 띄움 시공으로 또 이렇게 들어가서 또 깔끔한 느낌이 나고요. 자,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여기 지금 액자걸이 할 수 있는 이쪽 벽면도 다 필름이 똑같은 필름으로 시공이 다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 문짝도 지금 다 시공이 일체형으로 들어가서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이 나고 여긴 기본 화장실은 손대신 거 없고 그냥 기본 약간 그레이 그냥 느낌의 공용 화장실이에요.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면 여기 작은 방 같은 경우도 뭐 여기서 인테리어는 여기 문 필름지 시공. 근데 요거 하나만 해도 느낌이 되게 고급스럽네요. 톤이 원래 설치되어 있는 거랑 비슷한데 여기 헤어라인이 좀 달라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세대는 이면창 되어 있고 여기는 문짝 4개짜리 수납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 세대 지금 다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다 무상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요. 한번 보실까요? 바닥은 포세린 타일 원래 기본 시공 거실이랑 주방이 되어 있고요. 지금 보시면 쫙 지금 매립등으로 지금 거실에 노란 불빛으로 되어 있고요. 좀 따뜻해 보여요, 집이. 여기도 문짝이 같은 필름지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도 요거만 손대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작은 방에는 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4칸짜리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기본 인테리어에서 이 필름지 시공 하나만 해도 집이 또 다른 느낌? 그리고 이런 매립등 한두 개 설치하는 것만으로도 느낌이 또 화사한 것 같아요. 또 여기는 팬트리를 지금 여기 드레스룸이랑 지금 여기는 확장을 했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에 안방 드레스룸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수납장이랑 뭐 가구 이렇게 넣으셨는데요. 좀 이렇게 미로같이 이렇게 안방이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. 팬트리가 굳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넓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콘센트랑 여기 다 스위치랑 다 이렇게 팬트리 공간에도 다 되어 있고 위에도 천장에 매립으로 조명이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문짝 같은 경우도 다 같은 필름지로 시공을 해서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. 그레이톤이랑도 맞고 여기는 지금 아트 월 부분에 타일이 똑같이 세라믹 타일이 들어갔고요. 거실 보시면 요 진짜 노란 불빛에 또 여기 화이트? 여기도 그냥 일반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엠보가 있는 여기도 시트지를 하셨는데 여기는 또 페인트 느낌이 나는 또 도배를 했고 천장에 여기 보면 커튼 박스 안에 또 간접 조명을 다 넣으셨어요. 근데 요거 하나만으로도 집이 이렇게 깔끔한 느낌, 그리고 포근한 느낌이 날 수 있다는 게 좀 놀랍고 지금 인테리어 한 세대는 3천만 원 추가로 지금 이루어진 지금 세대인데요. 생각보다 싼 티 안 나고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왜 경동이 미분양 세대에 이렇게 인테리어를 3천이든 4천이든 들여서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또 이런 것도 보시면 이거 하는 거에 또 시간도 많이 들고 또 고생하시잖아요. 근데 이런 거 미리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세대에 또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싱크대인데 싱크대 일반 싱크대에서 지금 요것도 지금 상판이 바뀌었거든요. 원래 갈색 톤 나는 거였는데 좀 얇은 지금 상판으로 바뀌고 여기도 지금 색깔이 여기 보시면 문짝 색깔이 다 화이트 같은 베이지 톤에 딱 똑같이 위아래 똑같이 딱 시공이 되어 있어요. 이게 또 고급스러운 느낌이 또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런 거 다 이제 청소를 한번 되어 있어가지고 더 이런 게 또 돋보이는 것 같아요. 더 깔끔하게 인덕션까지 전기 렌즈, 여기 하츠 주방 후드까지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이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에 이렇게 문을 설치하셔가지고 이렇게 문을 설치하고 여기 문도 샤시도 여기 화이트하게 바꾸셨고요. 이쪽 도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또 에어컨 실외기실이랑 여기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, 네, 이렇게 또 되어 있어요. 워낙에 지금 이 호실은 다용도실이 넓다 보니까 잡스러운 것도 이렇게 안으로 넣을 수 있어서 또 깔끔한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이런 필름도 같이 다 시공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. 그러니까 필름 시공이랑 이런 조명 시공 이것만으로도 느낌이 또 바뀔 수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흑경, 아까 들어오실 때 현관 앞에 흑경이 있는 게 여기도 또 흑경을 넣으니까 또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 또 나고, 이렇게 포인트 조명들 넣는 것도 되게 굉장히 깨끗한 것 같아요. 집이 되게 넓어 보여요. 같은 평수인데. 보시면은 지금 이 문짝이 지금 필름 시공된 거고, 여기 보시면 이게 원래 색깔이거든요. 원래 색깔? 좀 느낌이 달라요. 조금 더 포근한 색깔. 이런 약간 붉은빛이 나는 브라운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또 이런 느낌? 근데 지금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설치되어 있고, 안방에는 기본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문짝들만 바꾸신 것 같고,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화장대 이쪽도 기본으로 원래 설치되어 있는 여기는 화장대고요. 이쪽 보시면 이쪽은 또 그레이톤의 깔끔한 화장실. 여기 비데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. 여기도 문짝 시공 다 하셨어요. 정말 요거 필름지 하나만으로도 효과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진짜 인테리어 하실 때. 그리고 여기는 또 공사, 확장 공사를 해서 이쪽이랑 들어와 보시면 또 이쪽에서는 또 이렇게 문이 설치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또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테리어 한 세대인데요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다 하시면은 8억 7천, 8억 7천 500만 원. 네, 인테리어 비용까지 다 포함되어 있고 확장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에요. 지금 이 세대는 지금 26층이거든요. 26층이라 여기서 보시면 하늘이 좀 많이 보여서 좀 더 밝은 느낌이 들거든요. 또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한번 같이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인테리어로 경동 리인뷰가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걸 한번 같이 보셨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